합리적인 사람을 위한 정말 합리적인 휠이 나왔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어떤 휠이냐고 물어보시던 그 휠입니다. 오랜만에 새로운 휠 시승을 하게 됐습니다. 첫 느낌은 단단하다, 항속력이 좋다, 그리고 굉장히 안정적이다 였습니다.
일단 오늘 처음 타봤는데 오늘 타본 느낌은 단단하다, 그게 안정적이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무게는 아직 몰라?
휠 스펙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탔는데요.
무게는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제원 같은 게 안 나왔어 아직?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 <laughs>
나중에 알고 보니까 50mm 휠 무게가 1260g으로 너무 가볍더라고요. 가벼운 무게를 왜 못 느꼈냐면요. 이날 평지만 탔는데 지금까지 다양한 휠을 타보면서 가벼운 휠은 안정적이지 않다, 항속력이 좋지 않다는 생각이 많았는데 이 휠은 항속력이 좋아서 평지 달릴 때 가벼운 휠에서 느끼는 안 나가는 느낌을 전혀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가벼운 휠인데도 불구하고 항속이 좋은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런데 때마침 중국 공장에서 초대를 해줘서 중국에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바로 공장을 보여주겠다고 초대하는 휠 회사는 처음이었는데요. 자신이 있나 싶었어요. 카본 공장에는 처음 와보는데요. 이 회사 알고 보니까 카본휠만 만드는 게 아니라 다양한 카본 제품들을 개발하는 회사더라고요. 공장 규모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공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카본휠을 만드는 공장이라고 합니다. 현재 1년에 100만 개씩 만든대요. 내년에는 400만 개 생산 가능한 공장으로 확장 이전한다고 합니다.
새로 요번에 일로 이사 온다는데 지금 이게 다 여기 전체 다 쓴대. 휠 공장이.
공장에서 브랜드를 다 가려달라고 해서 이렇게 가릴 수밖에 없지만 이름만 말하면 다 아는 그런 회사 휠, 그런 회사 휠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었습니다. 메이저 중에서도 진짜 메이저 휠이요. 그래서 휠의 퀄리티에 대한 신뢰도가 갑자기 엄청 상승하더라고요. 메이저 회사 휠들을 만드는 공장이라 그런지 QC도 철저했습니다. 그리고 랜덤 검사도 장난 아니게 하고요. 공장 투어를 하면서 알게 됐는데 보통 요즘에 타는 카본휠은 2세대 카본휠이고 이 공장에서는 3세대 카본휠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 3세대 카본휠이 바로 제가 타본 카본휠이고요. 이름은 제센로드의 Nadia D50입니다. 공장을 소개하면서 3세대, 3세대, 3세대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도대체 3세대 카본휠을 왜 이렇게 강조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지금까지 3세대 카본휠은 출시된 게 거의 없고 제조도 여기서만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third generation 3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커팅하는 과정을 생략할 수 있을 이제 있는 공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커팅하는 거를 한번 이제 줄이니까 소재도 더 아낄 수 있고 뭔가 이제 이런 결함 같은 것도 더 줄일 수 있는 거죠.
도대체 그게 타는 사람인 나한테 주는 이점이 뭐지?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일단은 2세대와 3세대의 차이점은요. 일단 2세대까지는 제조를 할 때 수작업이 대부분이라 만드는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했다고 하더라고요. 한마디로 사람 손을 많이 탄 거죠. 그런데 3세대부터는 공정이 거의 기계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일의 일관성이 높아지고 불량이 적대요. 그런데 그건 만드는 사람의 입장이고 타는 사람인 제 입장에서는 직접 자전거를 탈 때 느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인터뷰를 통해 물어봤습니다.
D50 is, on the contrary, is the pioneer of the industry because no one else from SRAM can produce the third generation production, which means no painting, no polishing, no drilling holes. And even in SRAM, this technology is not everywhere. Just a few brands are adopting them, and fortunately, JES n ROD is among the top customers of SRAM to take over this technology. So without polishing and painting, the rigidity is not compromised. With the hole directly from the mold, the rigidity is not damaged. So when people are riding the bicycle, there's a people weight to make the circle to be like this, a little bit like this, not a real round circle. But the carbon spoke, and with the third generation of D50, it remains the same. First thing is, it's a little bit not so comfortable because too rigid. Second thing is, because it's a full round circle, so if you take a little bit step, then it goes further. It's not like this.
Yeah.
Then it goes not so far.
Mm.
It's a real round circle.
Go in.
It goes faster.
Yeah.
So we want to say it helps people, the real enthusiasts and professional riders, to get better performance.
그리고 알게 됐어요. 아, 가벼운 휠이 안정적으로 느껴진 게 3세대 휠이어서 그렇구나 라고요. 원래 카본휠은 림이 완성되고 구멍을 뚫어서 스포크를 연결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림에 홀을 낼 때 보강을 잘해야 단단한 휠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3세대 카본휠은 홀이 이미 있는 상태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휠을 빌딩할 때 강성이 잘 나오고 휠의 원형이 가장 잘 유지된다고 해요. 그리고 샌딩 등의 작업도 안 해서 카본을 가장 있는 그대로 사용한 휠이라고 합니다. 결국에 휠이 눌렀을 때 원형이 가장 잘 유지되기 때문에 가벼운데도 불구하고 항속력이 좋았던 거였어요. 신기했습니다. 제조 공정이 바뀌면 타는 사람이 그걸 느낄 수 있다는 게요. 아, 그리고 몰랐는데 이 회사가 카본 스포크에 관한 모든 특허를 다 갖고 있는 회사더라고요.
카본 스포크를 처음 생산한 게 벌써 15년이나 됐다고 합니다.
Actually, we can proudly say that JES n ROD is the world's first carbon spoke wheel set because SRAM invented the mechanical spoke, right? The carbon spoke. So the world's first carbon spoke wheel set is JES n ROD, because SRAM invented not only the JES n ROD brand, but also the patent of carbon spokes.
원어원.
And also he is the world's largest producer of the carbon rims.
그래서 스포크 만드는데도 진심이더라고요. 스포크 QC도 모든 스포크를 다 하고요. 한계 검사도 하는 걸 봤습니다. 시중에 보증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극한 상황에서 테스트 하더라고요. 이렇게 휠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모두 다 보고 나니 중국산에 대한 편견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특히나 이 회사 대표님이 안전에 유난이더라고요. 림브레이크 시절에도 열 변형을 막기 위해 많은 투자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300, 400도가 되는 온도에서도 림이 변형이 일어나지 않는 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뭐 물론 이제는 거의 사용되지 않지만요.
Make this carbon rim to resist like 300 or 400 degrees heat. Even today, no one else in the world can make this kind of rim brake thing. Today, even today, you can see some people are selling rim brake wheel set, but none of them are good enough to resist over 300 or 400 degrees heat. They can only resist 180 degrees, which means you can be a casual, easy rider, then it's okay. If you want to be professional, if you're using any other rim brake rims, then there will be accident.
제가 이 휠이 왜 합리적인 사람을 위한 휠이라고 했냐면요. 합리적이라면 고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50mm 1260g 카본 스포크의 3세대 공정 휠이 정가 138만원입니다. 진짜 이거 너무 합리적이지 않나요? 이게 원래 유통구조를 바꿔서 가능한 것 같은데요. 원래는 브랜드가 휠을 개발해서 공장에 의뢰를 해서 제조를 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수입사가 수입을 하고요. 그게 대리점으로 가고 그 다음에 소비자한테 오는 구조거든요. 브랜드 로열티에 대한 가격이 빠지고 중간 유통 과정에서 생기는 단계마다의 마진이 빠져서 이 가격이 가능한 것 같아요. 만약에 특정 브랜드가 같은 휠인데 브랜드 이름을 붙여서 들어왔으면 300만원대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대리점에서 판매를 안 하고 스포츠온 55에서만 직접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만 구매하시거나 BMC 서울 매장에서만 구매가 가능하세요. 직접 타보시면 아실 겁니다. 저처럼 비슷하게 느끼실 거예요. 이걸 내가 왜 이제 알았지? 진짜 합리적 인간이라면 그냥 넘길 수 없는 휠입니다. 자세한 휠 스펙은 아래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보세요.